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안이 채택된 지 오늘로 꼭 육 개월이 됐습니다. 중국의 대북제재 동참으로 한동안 위축됐던 북중교역이 최근에는 두만강 통로를 중심으로 다시 살아나고 있다고 합니다. 김도엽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두만강 대교로 북한으로 연결되는 중국 훈춘의 권화세관. 화물차들이 길게 줄을 서 있습니다. 하루 통행량이 수백 대에 이릅니다.
지금 옛날보다 어떻습니까?
다 들어갑니다. 뭘 안 가는 게 없습니다.
买卖没有影响啊，没有坡度啊。
최근엔 승용차 스무 대가 북한으로 수출되기도 했습니다. 제재 이후 승용차의 반입은 처음입니다. 접경 지역 북한 카지노를 이용하려는 관광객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好像没啥东西是不？
一般有时候上古城去不少，那不就不上古城，人就少一半。
올 상반기 훈춘 해관을 통해 들여온 북한 물품은 일 년 전보다 백칠십칠 퍼센트가 증가했고 출입 인원도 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목이 집중되는 압록강 루트 대신에 두만강 루트가 제재 회피 경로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한때 위축됐었던 압록강 쪽 단둥의 교역도 회복세입니다. 세관 물류센터엔 검사를 기다리는 화물차들이 즐비하고 수출입 물품 검사도 느슨해졌습니다. 대북제재 결의안의 철저한 이행을 강조했던 초기와 달리 북중 접경에서의 교역만큼은 육 개월 전으로 돌아간 듯한 분위기입니다. 단둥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도엽입니다.
대북 제재 이후 경영난을 겪고 있는 동남아 일대 북한 식당들이 한약재와 웅담까지 팔며 외화벌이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 북한 식당에서 파는 웅담의 주성분이 이슬람 국가에서는 금기시하고 있는 돼지 쓸개인 것으로 확인돼 파장이 예상됩니다. 구본국 특파원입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있는 북한 식당 평양관. 국제적으로 거래가 금지된 곰열, 즉 북한산 웅담을 진열해놓고 팔고 있습니다. 삼십구 그램 웅담 한 통이 삼백구십 달러, 우리 돈 사십삼만 원이 넘는 고가입니다.
삼백구십.
인도네시아 할랄위원회가 해당 제품을 분석한 결과 돼지 쓸개가 주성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돼지 쓸개에 곰 쓸개즙을 입힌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전체 인구의 팔십칠 퍼센트가 무슬림으로 제일 금지하고 혐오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돼지입니다. 현지 언론도 이 같은 사실을 곧 보도할 예정인데 이슬람에 대한 종교적 모독으로 비춰지면서 큰 파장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많이 분노할 수도 있죠. 앞에 가서 뭐 데모를 한다든가 뭐 이런 그 한다든가 이런 걸 하겠죠. 이미지도 실추가 될 수 있죠. 거기 이제 안 가죠.
지난해에는 인도네시아의 또 다른 북한 식당이 한국산 소주를 밀수해 판매하다 적발돼 문을 닫으면서 이제 한 곳만 남은 상태입니다. 해외 북한 식당들이 현지 국가의 종교적 금기까지 어겨가며 외화벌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구본국입니다.
꼭 일 년 전 터키 해변에서 숨진 채로 발견된 꼬마 난민 쿠르디를 기억하십니까? 최근엔 폭격 현장에서 구조된 다섯 살 옴란의 모습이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셨죠. 남으면 옴란, 떠나면 쿠르디라는 이 한 컷의 만평은 내전 지역 아이들의 현실을 백마디 말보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이로에서 정규진 특파원입니다.
시리아군의 폭격이 끊이질 않는 알레포의 아이들입니다. 다리를 잃고 한쪽 눈을 잃은 아이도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마도 이런 상황이 두려웠을 겁니다. 육 년째 내전 중인 시리아에선 만 오천 명의 아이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린 형제는 집에 포탄이 떨어져 가족을 잃고 둘만 남게 됐습니다. 전쟁이 일상이 된 아이들은 폭격으로 생겨난 물 웅덩이를 놀이터 삼아 헤엄칩니다. 전쟁과 굶주림을 피해 부모 손을 잡고 바다 건너 유럽으로 향한 아이들은 백만 명이나 됩니다. 태어난 지 닷새밖에 안 된 조산아 쌍둥이가 지중해에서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운 좋게 바다를 건넜더라도 열 명 중 한 명은 부모를 잃어 나홀로 난민이 되고 맙니다. 떠나도 남아도 목숨이 위태로운 아이들. 살아남더라도 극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려야 합니다.
He got really aggressive, was hitting other boys, and the side that was, because he felt that he was covered, that he was protected, and he could be whoever he wanted to be.
평온한 동네에서 마음껏 뛰어놀 날은 언제 나올지 아이들의 눈빛은 어른들에게 답을 묻고 있습니다. 카이로에서 에스비에스 정규진입니다.
북한의 미사일은 주로 액체 연료를 쓰는 러시아제를 기반으로 개발됐습니다. 단거리 케이엔 오투를 제외한 노동, 무수단, 스커드 모두 액체 연료를 씁니다. 그런데 지난달 이십사일 북한이 시험 발사에 성공한 에스엘비엠, 즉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은 고체 연료 로켓을 썼습니다. 이게 북한의 미사일 체계와 우리 대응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김흥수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표들의 완전히 포함됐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보이며 영상 장치를 보던 오늘 시험에서 성공함으로써 적대 세력들을 무자비하게 조겨댈 수 있는 탄도로켓들의 위력을 더욱 높일 수 있게 됐다.
북한이 고출력의 고체 연료 로켓을 개발했다고 주장한 건 지난 삼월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에스엘비엠 발사 성공으로 이 말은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이 에스엘비엠에 장착된 고체 연료 로켓의 사거리는 이천 킬로미터를 넘는 걸로 분석됐습니다.
못하고 행위하는 김일성 동지께서는 과 혁명의 무한의 충학자.
북한이 고체 연료 로켓 개발에 열을 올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액체 연료는 독성과 부식성이 강해 반드시 발사 하루 이틀 전 주입해야 합니다. 연료 주입과 발사 차량 탑재 과정에서 미사일 발사 징후가 사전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고체 연료를 쓰는 미사일은 이동이 쉽고 기습 발사가 가능합니다.
십 년 또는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이제 점화만 시키면 바로 이제 연소돼서 날아가는 거죠. 징후를 보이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 거죠.
북한이 고체 연료를 쓰는 지상 미사일을 개발해 대거 배치할 경우 발사 징후를 탐지해 선제 타격하는 킬 체인 전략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잠수함 수중 발사까지 성공한 만큼 북한이 지상 미사일에 고체 연료 로켓을 적용하는 건 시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웅수입니다.
보건당국은 콜레라 감염이 거제 앞바다에서 시작된 걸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우리나라 바다는 콜레라가 증식하기에 최적인 환경이었다고 하는데요. 자, 먼저 한 달 넘게 이어진 폭염에 바닷물은 삼십 도에 육박할 정도로 뜨거워졌고요. 여기에다 염분 농도까지 낮아졌다는 겁니다. 자, 왜 이런 환경이 만들어진 건지 엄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리안 해양 관측위성이 촬영한 우리 바다의 모습입니다. 칠월 초 파란색으로 표시되던 제주도와 남해 인근이 팔월 중순에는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염도가 높을수록 파랗게 표시되는데 한 달 새 염도가 낮아진 겁니다. 칠월 초 중국에서 일어난 대형 홍수로 양쯔강을 통해 강물이 대거 바다로 쏟아져 나왔고 우리나라를 감싸고 동해로 흐르는 해류를 따라 강물이 흘러들어오면서 제주도와 남해의 염도가 크게 낮아졌습니다.
염분이 한 이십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삼십삼 피에스유 그 사이로 분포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상당히 낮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콜레라균은 염분 농도 삼십오 이상의 고염도 바다에서는 잘 번식하지 못하지만 이십 이하의 저염도 바다에서는 활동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해안가 연안 아니면 강 하구에 바닷물과 섞이는, 그래서 염도가 적절히 유지되는 곳에서 잘 성장을 하는 것으로.
여기에 폭염으로 바다 온도까지 올라가면서 콜레라균이 서식하는 플랑크톤이 늘어난 것도 남해가 콜레라균이 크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는 게 보건당국의 추정입니다. 이에 따라 수온이 내려가고 염분이 높아지면 콜레라균의 활동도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콜레라균은 활동이 둔화될 뿐 겨울에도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과거 우리나라에서 콜레라는 구월에 더 자주 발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기영입니다.
지금 북중 접경 지역의 태풍 피해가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북한 당국이 대책 없이 수습에 손을 놓고 있자 보다 못한 중국이 무인기까지 동원해서 북한 주민 구조에 나섰습니다. 선양에서 김필국 특파원입니다.
강물이 넘치면서 고립된 북한 남양시. 긴급 투입된 중국 구조대원들이 생존자들을 어떻게 구조할지 협의합니다. 연락은 두절된 상태. 드론을 띄워 위치를 확인한 뒤 구명보트를 보내 남성 두 명과 여성 한 명을 극적으로 구조했습니다.
前来救援。
계속된 폭우로 북한 북부지방엔 가옥 수백 채가 부서지고 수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수십 명이 무너진 건물 잔해에 깔리고 이재민 일부가 강물에 휩쓸렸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지만 북한 당국은 별다른 대처를 못하고 있습니다.
물에 잠겨가지고 거의 지붕만 보일 듯 말 듯 하는 상황이고 가정집물이나 이제 메고 지고 이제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이런 가운데 북한 못지않게 폭우 피해를 본 중국이 북한 주민 구조에 나선 겁니다. 이번 구조 작업은 지린성 당 서기가 직접 지시한 것으로 중국이 북한 땅에 들어가 구조 활동을 벌인 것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들도 구체적 정황과 함께 북한을 지원한 사실을 보도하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례적인 구조와 관련 보도는 대북 제재 등으로 북중 관계가 경색된 가운데서도 전통적인 우호 관계는 지속되고 있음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선양에서 엠비씨 뉴스 김필국입니다.
내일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이천이백칠십 호가 발효된 지 육 개월이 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오십삼 개국이 대북 제재 이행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북한 내 자국의 신규 은행 개설을 금지한 데 이어 중국에 있는 북한은행 지점도 폐쇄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사드 문제로 느슨해졌던 중국의 독자 제재가 다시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윤동빈 기자입니다.
중국 정부가 중국 내 북한은행 지점을 폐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비공식 브리핑에서 중국 정부가 지난 오월 북한과 합작으로 설립한 자국 내 북한은행 지점에 대해 승인을 내리자마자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바로 폐쇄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중국 내 북한은행의 신규 지점이나 사무소 개설을 금지하고 중국 금융기관의 북한 내 신규 지점 개설도 금지했습니다. 북한의 대중국 수출 규모는 십일억 달러에 달할 정도로 중국 경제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이번 금융기관 폐쇄 조치는 북한 경제에 상당한 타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문제로 다소 느슨했던 중국은 지난달 이십육일 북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규탄 언론 성명에 동참하는 등 다시 제재에 동참하는 분위기입니다. tv조선 윤동빈입니다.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제재가 강화되자 김정은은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며 한탄했다고 합니다.
북한에 우호적이던 앙골라는 북한과의 모든 거래를 중단했고 싱가포르는 비자 면제를 중지했습니다. 엄성석 기자입니다.
북한 김정은이 최근 현지 시찰 과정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말을 했다고 외교부 당국자가 전했습니다. 이 당국자는 과거 북한과 가까웠던 나라들이 북한의 잇따른 핵미사일 도발과 처형 등 공포정치로 인해 피로감이 커지면서 속속 등을 돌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재로 인한 절벽 효과가 나타나면서 북한 경제가 어느 순간 충격에 휩싸일 가능성이 있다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북한에 우호적이던 국가들까지 속속 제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앙골라는 북한과의 상업적 거래를 중단했고, 나미비아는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와 만수대 해외개발회사의 활동을 중지시켰습니다. 싱가포르는 북한에 대한 비자 면제 중단 조치를 내렸습니다. 에티오피아 역시 최근 우리 정부 인사와 접촉해서 북한과 관계는 더 이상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얀마와 독일은 북한 외교관을, 라오스와 이집트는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 관련 인사를 추방했습니다. 네덜란드는 북한 선박에 대해 보험 제공을 중단했습니다. 외교부는 지금까지 쉰세 개국이 유엔 대북제재 이행 보고서를 안보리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tv조선 엄성섭입니다.
일반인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 퍼센트대 대출에 구십삼 평 아파트 특혜 전세 논란까지. 김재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는 부동산 청문회가 됐습니다. 야당은 청와대가 김 후보자를 제대로 검증했다면 도저히 장관 후보자가 될 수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유경 기자입니다.
국회 농해수위 김재수 장관 후보자 청문회는 시작부터 구십삼 평 아파트 황제 전세, 일 퍼센트대 초저금리 대출 등 특혜 의혹을 두고 야당이 집중 질타했습니다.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 숨김과 그동안의 성과를 재점검하고
농민의 심정과 너무나 동떨어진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가, 장관 후보자가. 구십삼 평, 팔십팔 평 대형 아파트만 골라 살고.
김 후보자가 사과하고
그런 부분에서 일부 미흡한 점이 있었으면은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여당 의원들은 방어했지만
해보겠습니다.
한번 조사를 해, 가능한 해보시고요.
예.
어, 의혹을 좀 잘 풀어주십시오.
김 후보자의 어머니가 십 년간 빈곤층으로 등록돼 이천오백만 원이 넘는 의료비 혜택을 받은 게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에 대해 김 후보자는 여덟 살 때 부모가 이혼을 해 생모와 떨어져 살게 되면서 모르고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제천단양 출신의
야당은 국회의원이 며칠 만에 찾아낸 문제를 청와대 인사검증에서 걸러내지 못했다며 부실 검증을 비판했습니다.
일 점 팔이 퍼센트. 도저히 우리 서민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거리의 이자.
청와대는 도대체 이런 의혹이 나오는 것을 괜찮다라고 생각한 건지.
최근 열흘 동안 검증해서 나온 사실이 어떻게 훨씬 더 많은가요?
그래서 이걸 보면 지금 현 정부의 그 청와대 검증 과정이 너무 부실한 거 아니냐.
오후엔 국회가 파행하면서 또다시 야당 단독으로 청문회를 진행해 부적격 의견으로 청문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tv조선 이유경입니다.
오늘 정기국회가 시작하는 날인데 첫 본회의부터 파행됐습니다. 정세균 국회의장이 우병우 청와대 수석 사퇴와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신설